존경하고 사랑하는 금천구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강구덕 인사드립니다. 설 명절을 맞이하여 직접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하나 오미크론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. 힘들고 어려웠던 신축년을 보내고 열정과 끈기의 상징인 검은 호랑이의 해, 새로운 꿈과 희망이 가득 찬 2022년 임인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존경하는 금천구민 여러분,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 시국이지만 우리 금천구가 한 단계 더 높게 도약할 수 있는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에도 금천구민 여러분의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고 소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술술 풀려서 큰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